안녕하십니까. 거침없고 가지고 아, 예, 죄송합니다.
Later.
거침없는 신혼일기의 예, 남편 김호창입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38 김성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림동 박하상자 이재현입니다.
제 채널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종종 나오시는 배우분들이죠.
네. 어, 오랜만에 또 이렇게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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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저희 와이프의 허락하에 이렇게 다들 모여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떤 영상 찍느냐? 좀 약간 좀 시간이 좀 지나긴 했지만 그래도 대게를 저희가 어, 아, 또 받아서 저희 사촌 동생이죠.
음. 아.
예, 그 수상 <laughs> 좀 이따가 예, 광고는 할 거지만 예, 그 사촌 동생이 이 대게를 먹방하는 거를 좀 찍어달라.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대게를 보내줬습니다.
음. 혹시 요 대게가 그 한 2년, 3년 전에 제가 먹었던 고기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아.
고기입니다. 예, 이제 뭐 1박 2일에 나왔던 그 대게 가게인데, 예. 뭐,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한번, 예, 드셔보시죠.
아.
각자 이제 한 마리씩. 예. 이 대게가, 이야, 너무 좋습니다.
어우, 빛깔이 그냥 더 살아나는 것 같아요. 저번보다.
각자 한번 뭐, 뭐 뜯어보세요.
네네.
저기 가위도 있고요.
아, 네.
예. 저희가 근데 뭐, 저 혼자 찍어도 되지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양이 많이 그렇게 많이 많이 먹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예.
아.
여러분들 모셔서 예, 이렇게 맛있는 거 한번 대접하기도 할 겸, 또 형으로서, 예.
아.
야, 살 봐라. 바라바라 툭툭툭 나오네요.
아우.
음, 음,
음.
음,
그때 거의 뭐 그 맛 그대로 감동이 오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아.
게딱지 그냥 뭐. 음, 그렇지. 이 게를 다시 한번 삶아주시고 이 자리를 마련해주신 저희 와이프 이지혜 양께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허락해 주셔서.
저희 와이프는 지금 옆에서 고양이랑 같이 있어요. 예.
자, 그러면 거의 철마다 이렇게 보내주시는 거죠?
예.
아.
철마다 보내주고 철마다 영상 찍으라고. 예. 그리고 저희 이 대게 보내주신 저 사촌 동생 그 대표님께서 또 공약을 하나 또 주셔가지고 이벤트를 하나 주셔가지고 어떤 이벤트인지를 제가 이따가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와. 살이 진짜 부드럽네요.
대게 최근에 또 언제 드셨어요?
저는 사실 대게를 저번에 형 때문에 먹어본 거 빼고는 사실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그 3년 전에 <laughs> 우리 대장님이랑 먹었던 그게 마지막입니다.
음. 다들 오랜만이네요.
네, 그래서 촬영도 좋고
아, 네네.
음.
촬영 겸 회식 날 느낌으로다가
음.
아.
포식하는 날인 거죠.
너무 맛있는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저도 고향 갔을 때 몇, 최근에 한번 먹어보고
음.
음.
작년이죠. 작년 추석 때 겨울에 좀 먹어보고 또 오랜만에 먹는데 아 맛있네요.
아, 또, 아, 이거 살이 꽉꽉 차 있는 게, 아, 되게 좋네요.
네. 식사하셨어요 다들?
아, 저 안 먹었는데 아 지금 예, 바로 막
아니요, 저 이거 먹으려고, 예. 오늘 하루 종일 굶고 이제 왔습니다.
음.
예.
이야 이거 집게살. 어.
이게 맛이 바로 그냥 한 잔 때리고 싶은 맛입니다. 지금.
아,
이게
그래서 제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장난 아니네요 지금. 짭짜름한 게 지금.
드시죠?
예.
어 이렇게 촬영할 때 드셔도 되나요?
또 예, 저번에 저희가 제가 또 선물로 받았던 요 칠장주 막걸리 이게
되나요?
아,
약간 여러분들 콩나물국밥집에서 파는 모주 맛이에요.
오, 어, 어 이것도 이건 또 누가 보내주신 거예요? 그러면?
그 친한 또 배우 형님이
네, 네.
아.
예, 11통 보내주셨어요.
아, 오, 오,
이거 PP 아닙니다. 예. 칠장주 관련된 대표님 연락 주십시오. 기다리게. 이 칠장주 맛있더라고요.
음, 오, 어 이거 막걸리 맞아요?
색깔부터 약간 막걸리랑 다르죠?
이거 색깔이 완전 다르네.
아, 한번 드셔보시죠.
요거 첫날 선물 받으시고 세 병 드시고 그날 기절하셨다고.
맞습니다. 좋다고 먹다가 네, 기절했습니다. 자, 또 예.
혼 혼자요? 아, 아
아유,
짠.
반갑습니다.
아유, 구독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예.
너무 행복합니다.
아, 아우, 어우, 되게 깔끔하고
어때요 맛이?
음,
뭔가 술 같지 않은 그냥 그런 느낌?
약간 건강한 건강한 맛이 첨가된.
예. 아, 그래서 이렇게 그 세 병을 그렇게 드시고 그냥
음.
네.
펄쩍펄쩍.
혼자서요?
네.
아,
우리 와이프가 어이가 없어서 사주겠더라고요.
원래 웬, 웬만하면 안 취하실 텐데.
네. 와. 요즘 근황 토크들은 다 어떻게 지내셨나요? 우리 재현 씨, 우리 둘, 둘째부터.
저요.
예.
아, 저 뭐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뭐 인생을 바꿔보기 위해서 <laughs> 절대 굴하지 않고 아직 한 발 남았다 이런 감성으로다가 할 수 있는 건 다 도전하고 좌절하고 쓰러지고 그러고 있습니다.
어떻게 사세요? 예. 예. 네. 네.
그래서 저도 유튜브를 좀 열심히 찍어야겠다 생각을 하고 장비를 좀 사야 되지 않을까.
음.
너무 네?
라이벌 있지 않나요? 그 신림동에?
아 저번에 제가 호창이 형 때문에 촬영하다가 안 건데 나 신림동 바깥 제가 신림동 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신림동 바깥 상자로 이제 잘 나가겠다고 막 해서 두 분이 검색을 했어요. 근데 신림동 바깥 양반이란 분이 계신데 그분이 네, 잘 나가더라고요 신림동에서.
음. 그분은 좀 유명하시더라고요. 유튜브로. 예.
그래서 나 깜짝 놀랐죠. 그래서 아 이래서 내가 이 분발을 해야겠구나.
음, 그분은 뭐 거의 뭐 자리를 잡으셨던데.
예, 아, 저도 그 채널명 자체가 너무 웃겨가지고
예.
아,
바깥 상자는 독보적이라고 생각했는데 바깥 양반이 더 웃기잖아요.
바깥 양반.
그래서 예, 제가 좀 긴장하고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우리 성우 씨는 어떻게 지냈어요?
아 이번에 또 그 기회가 좋게 저기 돼서 이번에 그 김수미 선생님 회사 쪽이랑 계약을 해가지고
음.
아, 부러워.
아 매니지먼트를 드디어 들어갔습니다.
이게 또 예. 이게 또 배우로서 뭔가 아유 감사합니다.
박수!
회사 있는 배우.
네.
그래서 뭔가 또 이제 배우로서 한 단계 또 도약할 수 있는 계기라고 생각하고 더 이제 좋은 모습을 스크린에서 많이 보여드리도록
음, 음,
예,
하겠습니다.
음.
우리 우리 성우증이 진짜 잘 됐으면 좋겠어요.
아유
맞아요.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호창이 형만큼 잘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성우.
이게 다 저희 뭐 대장님과 저희 또 우리 형들 덕분에 항상 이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음. 저는 뭐 이제 최근에 공연 끝났고요.
아, 네.
어.
음.
아, 또 진짜 나쁜 소녀 성황리에 잘 끝났다고 아주
예.
아, 부럽.
후문이 아, 엄청 좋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어디서 봤어요?
아니, 직- 직접 보시지 않았나요?
아, 저 제가 보고 예, 또, 또 현장에서 또 라이브로 예,
예.
예.
생생 또
예.
아, 저 원래 좋아하는 형이지만 어, 보고 오랜만에 또 그 호창이 형 연기 무대에서 하는 모습 보면서 감탄을 하면서 야 이게 또 옆에 있어 소중함을 몰랐다 이런 느낌으로 <laughs> 저렇게 대단한 형이었구나 한 번 더 느끼고
느껴서 예. 아.
다 보셨죠? 제 연극. 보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아.
안 보셨으면 뭐 다음에 또 한번 보러 오시고.
프레스콜 이런 영상 없나요? 그런 거 없죠?
찾아보면 뭐 없- 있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뭐 저는 공연 끝났고요. 좀 이제 휴식 아닌 휴식들을 좀 취하고 있습니다.
음, 이 휴식 기간이 이렇게 찾아왔을 때 보통 어떻게 보내야 좋을까요?
음. 네. 전 대게 먹어요.
휴식날은 대게.
어, 대게랑 막걸리.
예, 대게 먹어요. 예. 대게 먹어요. 성우 씨는 어떻게 보내세요? 휴식날. 각자 마시죠, 뭐.
저는
예.
이제 관악산이 가까워서 저는 관악산 등산을 가거나
음.
음.
아니면 아예 그냥 집에서 그냥 하루 종일 누워 있습니다.
그 관악산은 둘이 신림 사시니까
음.
아, 네네.
너도 가깝지 않니?
저, 저 성우랑 저는 사실 무릎이 안 좋아서 등산, <laughs> 등산을 등산이 무릎에 굉장히 안 좋은 운동이라고 알고 있어서 하지만 성우가 가져간다면 가야죠.
너는 안, 넌 안 가니? 어.
회사 있는 배우인데 또 맞지?
아, 아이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한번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번 저희 또 예, 관악산에서 한번 <laughs> 저희 또 회식 한번 하, 하러 가시죠, 예.
음.
거기 밑에 혹시 뭐 막걸리나 이런 거 파는 게 있나요? 그러면 가게?
없잖아요. 그 밑에 그냥 시- 샤로, 샤로수길 아니에요?
없죠. 서울 서울시 서울
저기 그 고시촌, 고시촌 쪽에 또 맛집들이 많습니다.
대학동 대학동.
예, 대학동.
음.
음.
그 싸고 저렴하고 예, 맛있는 곳들이 좀 여러 곳이 있습니다.
그런 데가 있어요?
고시촌이.
제, 제가 또 신림동 바깥상자기 때문에 거기 살았었거든요.
네.
또 그래서 거기 가서 저도
아 그리고 신림동 박하상자 양분은 이, 이사 가셨는데 이사 갔는데 왜 우리 초대 안 해요?
아니 양 에?
우리 왜 초대 안 해요? 성우랑?
아 저희 집이요?
예.
괜찮으시겠어요?
아니 초대 이사 가면 한번 초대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예.
아니 남자 1인에 그냥 자취방이어서 좀 혹시나 피해 드릴까봐. 아, 형님 오시면 제가 고기 파티 해드립니다. 예.
아.
아니 그 야외 있다면서요.
아니 고기 파티가 가능해요.
옹벽에.
좀 오래된 집이긴 하지만 거기가 베란다가 뭐 이런 말 해도 되- 될지 모르겠지만 옛날 집이라 불법 건축물로 인하여 이
어. 어. 음. 저희 와이프가 지금 방금 이 카톡에 제가 바로 읽어드릴게요. 영상 찍으실 때 영상 보고 주문 시 일반 대게 살수율 70% 8,000원, 살 꽉 찬 박달대게 15,000원, 할인해서 13,000원 라고 예, 이 대게 대표님께서
아.
아 공지를 한번 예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거는 공지는 공지로
공지.
띄워주세요.
한번 올려드릴게요.
음 네네네.
예, 공지로 한번 올려드릴게요. 그러니까 할인해 준다는 얘기죠, 지혜 씨. <laughs> 음, 화나셨네요.
네 특가로 아무튼 이제 드린다는
예. 저희 빨리 먹을게요. 설거지는 얘네들이 할 거예요.
네 제가 설거지 설거지 하고 가겠습니다.
자, 바로 저희가 이제 다음 스테이지 라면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라면.
혼자 있어? 대화하고 있어?
네.
네. 이게 대- 저희가 대화하면 쓰여지나요?
어. 쓸 거야. 믿어.
네. 아니 또 재미가 있어야 쓰이는 거고 재미없으면 이제 편집이 돼야죠.
일단은 라면 끓이기 전에 한잔 하시죠. 네. 앵글 한번 보고 올래, 성호야? 이거 잘 잡히는지 나가서.
저 아니 저 예.
어 보여? 내 눈이 안 좋아서 잘 나와?
예, 딱 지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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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오케이 좋아.
요 정도로. 지금 벗어나 그 프레임 벗어났거든요.
우리가 내가?
재현이 재현이
아
아 재현인가?
예.
저는 네, 사실 벗어나서
자, 음 참깨라면과 라면.
예, 요렇게.
근데 이 참깨라면도 약간 열 열라 참깨예요.
어, 라면 자체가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요, 이게 생긴 게 지금?
열려라 참깨.
보통 참깨가 아니라 매운 참깨라면입니다.
열려라.
그래서 그냥 뭐 별다른 거 있겠습니까? 짬뽕 라면에 그냥 이제 아니요 제가 할게요.
네네.
예, 제가 할게요. 자꾸 예, 우리 손님이신데 일단 육수를 내야 되기 때문에 음.
한번 어떻게 게를 지금 잘라서 하나 넣어놓나요?
어, 예, 좋은 포인트예요.
끓, 끓어나게? 아 좋습니다.
좋은 포인트.
아, 역시.
예, 좋은 포인트예요.
어떻게 너 필요 없을까요?
예.
그냥 뜯어서 넣으면 될까요?
그냥 더더더덕 뜯어서 그냥 한 마리 통째로 집어넣으시면 그거야말로 뭐 그냥 예, 예, 아 좋습니다.
통째로 딱 이게 이게 다리 그냥 뜯어가지고 넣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맨손이네.
아 좋습니다.
원래 또 원래 또 손맛
더 짭짤 더 더
예,
아니겠습니까? 예.
짭짤하게 될 거예요.
예, 좋습니다.
야. 이거 어떻게 그냥 이건 걔, 얘는 그냥 들어가나요?
아 들어가야죠.
아니면 쪼개 필요 없나요?
예, 들어가야죠.
으아.
들어가야죠. 손 씻,
대게라면.
야.
여기 물티슈 여기 있어요.
아니야 손 빨리 씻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손 씻으려고 이거 일부러 만져가지고 손 씻고 싶어요.
아, 아닙니다.
딱 놓고 이것도 이제
자, 짜잔 빨리 집었습니다.
야, 이거 오늘 먹고 가면 또 몸, 몸,
오! 와, 야, 이거 진짜 보여주고 싶다, 지금 이 상황을.
어 그래 한번 찍어주세요.
아, 이거 될까요?
인서트 인서트 영상으로. 예.
이거 들고 제가 가볼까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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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이게 아닌가? 아, 이거 장난 아니다, 지금 이 모습이. 지금 대게 딱지 위에 스프가 싹 산처럼 뭐라고 해야 될까, 이거를. 눈꽃 빙수처럼 좀 쌓였는데, 하, 너무. 형 표정이 왜 안 좋으시죠?
와우.
뭐 어디가 눈곱 빙수야?
아니, 좀.
이게 눈곱 빙수야?
아니, 저, 저만 좋아 보이는 거예요? 나 이게 왜 좋아 보이지?
어 아니요 아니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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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어, 그 억지로 쥐어 짠 거 아니에요 눈곱 빙수?
그러니까 표, 표현이, 야.
예. 아니 여러분 인서트 보셨죠 방금?
제가 뭐
저 예, 눈곱 빙수 같았나요?
더워서 취했나 봐요.
예.
또 예, 이렇게 저희가 <laughs> 주량이 차이가 납니다.
예, 애, 애썼네요.
네.
말 쥐어 짜신다고.
아,
예, 3년 벌써 3월이 끝나가요. 이거 찍을 때가 거의 이제 3월 거의 말쯤인데.
아.
좀만 있으면은 또 반이 거의 가네요.
예, 좀 있으면 이제 4월이에요.
아, 진짜 올해 시작으로, 와, 또 2023년 됐구나 했는데 벌써 3개월이 지나버렸네요.
예. 네.
참.
네.
가는 게 시간이고.
작년 크리스마스 저희 함께 있었잖아요.
음.
저희 집에 초대해서.
아, 맞네. 아, 맞다, 맞다.
예, 예.
또 그 크리스마스를 또 연말을.
좋은 선물 받아가셨잖아요.
저 많이 받아갔죠?
예.
비싼 거.
예. 제가 이제 제가 갖고 있는 이제 명품들을 좀 이제 동생들한테 이제 제비 뽑기로 해서 줬는데 우리 재현 씨한테는 명품 모자 그리고 이제 성우 씨한테는 이제 명품 같지도 않은 명품 <laughs> 요만한 향수 진짜 요만.
아. 그니까. 그쵸.
그래도 베르사체입니다, 베르사체.
아니 그 신발도 명품이었지 않나요? 신발도?
아 신발은 명품은 아니죠.
아 그래요?
어, 준저가인데 예, 구두 이쁜 알도라는 브랜드의 이제 구두였는데 뭐 그렇습니다.
아.
본인은 좋은 모자 받아갔잖아요.
저는 <laughs> 뭐 모자라기보단 거의 뭐 돈으로 받아갔죠.
예.
<laughs> 비싼 걸 주셔가지고.
예. 예. 한 번도 근데 쓴 모습을 안 보여주셔가지고 예.
그, 그러니까요.
아.
언제 쓰고 있는 거예요?
야, 그.
그 발렌시아가 모자는?
그 모자는요 집에 전시가 되어 있어요.
예.
그 회식, 회식할 때 오시면은
아, 이게 아예 비싼 거라서 이렇게 또.
예.
예 그때 형한테도 말을 했지만 저는 뭐 명품 이런 거에 관심도 없고 갖고 있는 명품이 없어요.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laughs> 호창이 형이 그냥 지나가는 말로 한 건데 그걸 기억해 주셨다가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동생들을 12월 24일인가 25일인가 제가 초대를 해서 사랑하는 동료들을 초대해서 이제 이벤트를 하고 싶어서 이제 뭐 했죠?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이긴 사람들 해가지고 번호 뽑기에서 그 번호에 걸려 있는 선물들이 있었는데 1등이 이제 코트, 이제 2등이 모자, 3등이 이제 한정판 피규어, 4등이 이제 요만한 이제 이제 말 같지도 않은 향수였는데 4등 되셨죠?
예, 4등. 당당하게 4등 됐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아, 벌써 다 익었나요?
예. 예.
아.
아니 좋은데?
이거 뭐 이거 소주각인데.
예, 이건 소주 아, 이거
제가 닦아드리겠습니다.
사고를 쳤습니다. 죄송합니다.
먼저 드셔보세요.
18년도.
먼저 저 먼저 예,
아, 네네.
먹어도 됩니까?
먼저 드셔보세요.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예, 먼저 드셔보세요.
아.
빨리 먼저 드셔보세요.
아, 네네.
예, 먼저 드셔보세요. 아, 좋습니다. 라면. 아. 음!
음.
아. 아.
아우 바로 한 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아, 그래요? 그 정도예요? 한잔 하시죠.
아 이거
와, 이 진짜 대게 향이 라면에 그냥
되게 향이 나, 나긴 나요.
어.
그죠?
와.
그리고 일부러 매운 라면을 했는데, 아, 이거 참깨라면 이거 계란 안 넣네?
와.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계란 지금 투사에 투하해야겠다.
음.
계란도 투하. 국물 한번 제가 맛보고 올게요.
아, 또.
아.
아. 아. 진짜 와. 이거 근래 들어서 라면 먹은 것 중에 이게 진짜 1등인 것 같아요.
음.
와.
음.
저희
혹여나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니, 사람이 세 명인데 라면을 두 개밖에 안 끓여? 그리고, 아니, 대게가 저렇게 많이 남았는데 왜 마저 안 먹어? 하는데, 사실 전 배부릅니다. 미안합니다.
저 아니 그 저희 또 이것도 끝나고 예, 또 이렇게 맛있게 먹을 거기 때문에
네. 끝나고, 끝나고 너나 싸줄게.
워- 워낙 두 분은 소식
아닌가? 아니.
너나 먹어.
소식가셔서
너나 먹어. 저는 사실 배부르고요. 그래서 제가 먹방 콘텐츠를 잘 안 하지만 거의 주된 먹방 콘텐츠 하는 이유는 술 먹으려고. 네.
저 이제 명분 명분
저 사, 저는 사실 술 먹을 때도 안주 잘 안 먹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두 분은 원래 안 드세요.
예.
전 음, 저만 안주를 많이 먹고.
예, 술 먹을 때 안주도 잘 안 먹어서 only 술만 마시는 스타일이라서 그랬는데 아무튼 이렇게 또 사랑하는 동생들 모시고
맞아요, 맞아요.
아,
이렇게 대게도 맛보고 라면도 끓여 먹고 뭐 이렇게 하는 기회가 와서 너무 아, 멘트 하는데 네 죄송합니다. <laughs> 뭐 너무 행복했고요. 그리고 이 먹방 영상이 또 편집을 해야 돼요.
네네.
음, 편집은 누가 하시죠?
음, 저희 와이프가 하겠죠. 네. <laughs> 여기서 또 노래 보고 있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대게 먹은 소감 좀 말씀해 주시죠. 우리 큰형 둘째 형부터.
네, 아 너무 어, 전 사실 뭐 되게 이렇게 뭐 자주 먹, 먹거나 그럴 기회가 없는데 형 때문에 이렇게 와가지고 어, 또 너무 맛있고 이렇게 라면이랑 대게랑 해서 이렇게 또 한 잔 먹으니까 너무 행복하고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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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유 아닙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또 우리 또 막내 막내가 네, 나이가 서른여덟이에요.
아니 나이를 왜?
아직도 어디가 막내입니다. 예.
우리 38 막내 예, 얘기해 주세요.
음.
아니, 보통 이제 또 다른 곳 가면 살수율이 좀 되게 적은 개들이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와, 저 오늘 먹은 이 대게는 저번에도 그랬고, 살수율 자체가 확실히 보장이 돼 있고,
음.
맞습니다.
그 살도 워낙 부드럽고, 맛있는 이런 부분들이 또 많다 보니까, 아, 꼭 여기 한번 주문하셔가지고, 연인분들과 가족분들과 드시면 정말 좋은 시간 되지 않을까.
음. 음. 예.
또 겸사겸사 이렇게 같이 약주도 한잔 하시고, 예.
좋습니다. 한 번 더 공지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때 보낸 카톡 있죠? 예, 이거, 이거, 이 대표님이 보내주신 거.
아, 네네.
한 번 더. 제 폰으로 지금 찍고 있어서, 예. 있나요? 당신은 저랑 뭐 카톡 주고받은 게 몇 개 없어서 금방 뜰 겁니다.
아, 네.
그렇지 않나요?
아, 예, 있습니다.
예.
예.
아, 네, 공지. 아.
예.
예. 구룡포 1박 2일 수상수산, 수성수산 밴드에 그 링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링크에 밴드로 들어가셔서 유튜브 보고 어, 전화 주셨습니다. 유튜브 보고 뭐, 뭐, 구매하려고 합니다. 이 말을 하시면 13,000원에
13,000원에?
13,000원.
다운인 만원 10마리부터 2마리 서비스
만 원.
아, 두 마리 서비스.
찜비 무료 박스비 무료 하지만 택배비만 3,000원 내시면 이 모든 다양한 것들을 아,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아,
이런 거는 저희가 딱 댓글로
아,
음.
정리해서 어, 공지를 올려놓겠습니다. 수성수산입니다. 제 사촌 동생이고요. 동생 새끼가 도와달라 그래서 예, 예, 하는 거라서 뭐 단 1원도 받은 게 없고 대게를 받았습니다.
아,
근데 가족이니까 예,
아이, 그럼요.
어, 저 쪄서, 주- 쪄서 배달이 오는 거예요, 그러면?
뭐 챙기는 거죠. 그렇죠. 쪄서 왔고 한 어 근데 차가우니까 한 번 더 쪄 드시면 예, 어, 뭐 살짝 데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면 바로 먹으면 되는 거네요, 그러면? 데펴서? 한 번만 데펴서? 음.
와, 이게 모든 과정을 이렇게 해주시니까 정말 저희가 또 간편하게 이렇게 좀 먹을 수 있는 점이 진짜로 이게
네. 예.
음.
택배비 3,000원만 주시면 뭐 뭐 다 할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구매해 보시면 저희 동생 좀 살려주십시오.
되게 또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거의 배송도 그 뒷날 바로 오, 오, 오지 않나요?
뭔 개소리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포항에서 오는데.
아, 좀 걸리는군요.
아, 그래서 한 걸리구나.
예,
예.
아, 솔직, 솔직하십니다.
포항 구, 예, 포항 구룡포 대게니까 한 뭐 한 2, 3일 걸릴 거예요.
아, 2, 3일, 예.
예, 한 이틀 빠른 이틀 3일 걸렸던 것 같아요.
아, 좋은 말 많이 했는데, 팩트로 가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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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틀 한 예, 예.
아, 그렇구만.
뭐 아이 그 뻥치면 어떡해. 뻥치면 안 되니까.
아, 저는 그런 줄 알고, 예.
예.
예, 빨리 오는 줄 알고.
야 이게 무슨 쿠팡 킥보생 킥보생도 아니고 어, 쿠팡 킥보생도 아니고 포항에서 이제 대게 포장, 포장해서 보냈는데 어떻게 가냐.
아, 아,
적어도 적어도 이제 한 하루에서 이틀은 걸릴 거야.
이틀, 예.
하루에서 이틀은 걸릴
하루
이틀, 예.
거야.
이틀.
예, 그랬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뭐 빨리 오면 좋죠.
그렇죠. 예.
근데 적어도 하루 이틀은 걸리지 않나 싶습니다.
하루 이틀.
자, 마무리 멘트 하겠습니다. 어, 저희 채널 시청해주시고 관람해주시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저희 채널이 이제 뭐 한지 벌써 벌써 한 2, 3년 차 넘어가고 있는데
음.
아,
그래도 종종 저희가 도움을 필요할 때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유, 아유,
아유.
네. 그리고 이제 저희 채널을 봐주신 모든 구독자 시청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또 성우도 좋은 일 있고 재현이 누나 좋은 일 있으니까 저도 이제 각자의 본분에서 배우로서 우리가 어, 최선을 다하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또 노력하겠습니다.
아유,
네, 뭐 좋은 공연이 됐던 좋은 뭐 드라마 영화가 됐던 배우로서 플레이할 수 있는 모습들을
아, 아, 그렇죠.
음.
열심히 보여드리는 게 저희 본분이겠죠.
어, 근데 저는 이 채널 하면서 항상 이제 좋은 소식을 좀 많이 드렸는데, 진짜, 아, 이 채널 하면서 지금 계속 또 좋은 일이 생기, 아,
네, 네. 음, 음,
음.
앞으로 정말 좋은 일들도 많이 생기지 않을까.
음, 음, 말 잘하네.
뭔가 어 이게 괜히 회, 괜히 회사가 갑자기 들어간 게 아니네요.
음, 말 잘하네. 많이 늘었네.
예? 많이 배워야겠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음.
아무튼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거시 먹고 가자!
가자. 아무튼 그랬습니다.
나.